안쪽에. 야, 어, 아, 이거 내 거지?
알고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응.
뭐 이렇게 흐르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흘러.
크림을 먼저 먹어야 돼.
칼 써야겠다.
저기 가서 티슈 갖고 와, 혜진아.
아니, 왜 이렇게 올라와? 맥주도 아니고.
아니, 저어서 그래. 여기 밑에가 시럽이 있잖아.
안 돼, 떨어진다. 맛있긴 하다.
야, 죽을 뻔해, 그냥. 야.
야, 이거 닦으려 했는데.
야, 휴지를 그렇게 무슨, 아니, 그러니까 변기가 막히지.
땅에 더 묻히는 것 같아, 이상하게.
그러니까, 야, 이렇게 갖고 이걸 이렇게 쓰는 사람이 어딨냐. 이걸 펴서 이렇게 넓게 펴서야지. 아, 진짜 하여튼간 이 그러니까 변기가 막히지.
이잖아요. 뭐야, 제 이름이 국수 전문점입니다. 아, 뭔 소리야, 이씨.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하지 마!
그럴 리가.
아, 자연의 냄새. 자연의, 자연의 냄새가 왜 이렇게 똠내가 나냐?
뭐래?
형아, 이충 냄새가 원래 그래. 형아, 쿡백, 쿡백지 냄새야. 아, 뭐야, 이거.
뭐가 계단이 있어?
길이 있어.
이게 계단이야? 응? 말 똑바로 해.
자꾸 찍지 마.
응?
그래.
아니, 힘들다. 힘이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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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비 와서.
음,
아, 나, 이 새끼. 아, 놓으라고. 놓으라고. 아, 아, 하지 마.
왜 이래.
아, 더워.
거기를 가운데 꽂아놨네.
아니, 아니, 시원하긴 한데, 힘들어.
오 분도 안 걸어서.
고양이야? 그렇네?
또 개새. 아니지. 고양이의 일기. 저 개새끼.
다 왔어, 엄마 다 왔어.
여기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계단 올라가야지, 계단.
이런 미친!
아, 또 계단이야? 스킵.
으아!
줘, 줘봐, 아빠가 찍을게.
분노한 애기. 으아!
아, 찍, 네가 찍을래? 그래.
응.
아니, 또 계단이야.
쨍쨍하니
야, 개미 개 크네. 그냥 찍어. 개미. 자, 봐, 개미가 굴 만들었어.
응. 이거 찍잖아.
찍어, 찍어.
개미 존나 커.
확대, 확대, 확대. 엄마, 원래 솜개미가 커?
음.
봐봐.
그게 크고 큰 정도는 아니네, 뭐.
그러니까 그렇게 큰 정도는 아니야.
더 크겠다 많아.
가자. 으아. 다 왔다. 응. 다 왔어? 왜 이렇게 쨍쨍해, 여기는 또. 여기 왜 이렇게 쨍쨍해?
사랑나무가 어디야?
저거야? 저거다. 저거 맞냐?
네, 더 온 거야.
어디다 갔어?
겁내 크네. 왜 이렇게 커? 아, 가자. 씨. 가자.
여미, 여미 뭐야, 사람이 이렇게 앉아서, 오케이? 이해했지? 여기 찍으신 다음에 앉아서
어디가 사랑나무야? 나무가 어디가 붙어?
더워 죽겠네.
이렇게 해.
아니, 무서워, 싫어.
왜? 무시잖아.
아, 다 저 삼각대 갖고 와서 찍는다. 이거 찍고 싶었거든, 찍잖아.
그런
근데 희승이랑
엄마 이렇게
사진을 찍어야 돼?
주엽이 찍으라고 이렇게 마주보고 찍으라 갈라 했더니 아,
응.
이렇게 해볼까?
끝났어. 아, 이렇게.
가자. 나한테 그래.
뭐야, 그거는.
너는 왜 이렇게 입을 찔찔 불어? 진짜.
들면 안 돼? 아빠 뱀 나올 것 같은데?
야, 이런 데 뱀이 어딨어. 주엽아, 뭐 좀 형한테 너 많이 너 함부로 할래? 그건 아니지.
사자가 주엽이 너 쳐다본다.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나?
신발 신고 들어가, 신발. 어.